3월 12일 화요일 10시 25분이에요. 청소기 털고 나서 나는 조그만 집게로 이렇게 소쿠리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쓰레기를 넣다가 담아요. 이 쓰레기를 이렇게 분리하는 거죠. 예전엔 소쿠리가 없었어요. 어우, 그 진공 청소기에다가 뭔 담배꽁초를 이렇게 버렸어. 막 담배꽁초 막 그냥 갖다 버리기 싫어서 진공청소기 그러다가 막히면 그것도 딴 사람들 못 쓰잖아요. 먼지만 빨아들이라고 있는 거지. 이런 쓰레기들을. 예? 예, 알겠어요. 무슨 일이지? 기름이요? 아마도 저거 빨리 잡았을 것 같아요. 그렇네. 그렇네, 그렇네. 이건요, 지금 소리가 나잖아요.
네.
이 소리가 날 때는 이렇게 해놓고 한번 다시 잡아보세요.
네. 아, 네네.
느낌 나죠? 이게 왜 이러냐면은 얘가 이제 펌프가 이제 돌기 시작 전에 얘를 잡아버리면 나오고 싶어도 얘가 못 나오고 있어요.
네. 아,
펌프가 막 돌아간 다음 활성화 되면은 이제 그때 딱 잡으면 기름이 슉 들어가요.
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이 주유기는 우리 주유소에서 가장 느린 기계예요.
네. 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보시면 돼요.
<laughs> 아, 네.
예, 돌아가는 거 보이죠? 뺑글뺑글. 예.
네네. 감사합니다.
예. 어저께 주유기계를 닦았는데 깨끗하네. 이따가 시간 날 때 도영이 할 거 많아요. 비가 온다고 해서 비가 이게 엄청 더러워요. 어우, 더럽네. 이따가 청소해야지. 할 게 많아요. 이거 다 청소한 다음에 또 할 게 많아요. 해야 할 것을 알아서 찾아 청소하는 도영이. 이곳은 어디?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송우고속 셀프주유소 KH 에너지요.
갖고 예전에는 돈이다. 오, 돈이 나왔네. 100원 나왔어. 아싸. 이것도 모아서 형님들 버거 사줄 때 보태 쓸 때가 있어요. 음료수를 사올 때도 있고, 조용히 혼자 다 쓰질 않아요. 이것도 간혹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오, 돈이 나왔네. 10원 나왔네. 10원. 오, 10원. 오, 110원 주신 거야? 그러면은 이게 랜덤이에요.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. 이렇게 흙이 나오잖아요. 흙은 이제 저기다가 버리면 되고, 이렇게 쓰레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제 쓰레기가 나오면 이제 쓰레기 봉지 안에 넣는 거예요. 이 자체로 저다가 버릴 수는 없잖아요. 그거는 안 돼요. 이것도 생활의 지혜, 살아가다 보니까, 아니 일을 하다 보니까 적절한 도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것도 아파트 단지에서 누군가가 버린 쓰레기를 주신 소쿠리죠. 저거를 어디에다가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. 그런 취지로 주유소에 갖고 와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어우, 깔끔하게 잘 되죠? 왜요? 아저씨께서 궁금해서 오셨나봐요. 도영이 뭐 하나. 쟤는 저걸 대체 뭐 하는 거지? 늘 하다 보면 도영이가 이게 뭘 하는지 알아요. 여기 박스 나왔네. 박스. 박스가 나왔네. 박스는 여기다가 일단 놔두고. 뭐지? 반짝이는 이 10원이네. 오, 그럼 110원을 주신 거네. 약간 썩었지만 그래도 돈은 돈이니까. 110원. 이거 뭐지? 몰라. 몰라, 몰라, 몰라.
그래서 이거를 잘 분리하면은 괜찮아요. 돌멩이도 나오고. 그거 알아요? 예를 들어서 흡착포가 없다. 응? 예를 들어서 흡착포가 없다. 그 바닥에, 주유소 바닥에 경유 기름이 흘렀다. 그러면 이거를 활용하는 거예요. 그거를 싹 이거 어디다가 놔둬서 활용하는 거죠. 이런 모래를. 그거다가 이제 경유 저기 흘러 있는 바닥에다가 이 모래를 거기다가 싹 깔아요. 한 1분 정도 놓으면은 그거를 또 빗자루로 싹싹 쓸어서 포대 마대자루에다가 이렇게 폐기물 쪽에다가 치우면 되거든요. 만약에 흡착포가 없다, 기름이 많이 흥건하게 바닥에, 필드 바닥에 흘렀다 싶으면 이제 이런 모래를 활용해서 쓸 때도 있어요. 지금 흡착포가 있어서 일하다가 그런 걸 알게 된 거죠. 어? 50원짜리 더 났네? 오, 그럼 총 170원을 주신 거네? 그러면은 소주병이 한 개 꼬물상에 팔면은 80원, 160원. 거의 소주병 두 개 값이 나왔네. 오호호호. 어? 뭐지? 또 있네? 총 220원이네? 오. 돈이 이렇게 가끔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. 어, 뭐야? 또 있나? 또 있을까? 뭔가 동그라미가 있는데? 220원. 오, 이제 320원이네. 100원이 또 있었어요. 약간, 320원. 이면은 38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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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8에 24. 4, 3, 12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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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4, 4, 8에 30. 거의 뭐, 또 소주 4개 나온 거 똑같은데? 비슷하네. 오, 비슷해. 오. 이렇게 하다가도 세차 손님이 오나 안 오나 또 확인을 해야 돼요. 얼른 빨리 하고 또 다른 청소를 또 해야 되겠어요.